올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일어났던 오성취루 현상에 대해서 어, 자세히 안내를 했습니다. 뭐 얼른 정리하자면 오성취루는 어, 환단고기 단군세기 흘달 단군 때 어, 기록된 오성결집 그 역사입니다. 여기서 오성이라고 하는 것은 수성, 금성, 화성, 목성, 토성을 말하죠. 우리가 보통 밤에 한두 개씩 보게 되는데 이 다섯 개를 한 번에 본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. 근데 올해는 하늘의 그 한 반에 걸쳐서 펼쳐졌기 때문에 오행성이 아주 잘 모였다고 할 수는 없어요. 그러나 어쨌든 그 중심 별자리가 루였기 때문에 오성취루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실제로 환단고기에 나오는 오성취루 같은 것은 거의 오행성이 십 도 이내, 각도로 십 도 이내 한 뼘 안에 다 모였었습니다. 예, 그, 그 정도 모이는 것은 한 삼백 년에 한 번 정도 가능합니다. 이 오성취루 현상을 가지고 전국에서 관측회를 했습니다. 이 현상은 물론 세계 어디서나 다 보이는 것이죠. 예, 지금 오행성이 다시 모이는 것은 이천사십 년 구월이나 가능합니다. 아, 근데 이번에 아주 애먹었어요. 예, 하나만 해도 치명적인데 악조건이 세 개나 됐습니다. 하나는 하필 유월 중순 이때 모여가지고, 이때가 우리나라 뭡니까? 장마철이에요. <laughs> 물론 장마철이라고 그래서 매일 비가 오는 건 아니지만 뭐 여러분 아시잖아요. 그래서 아, 이건 글자 그대로 하늘이 도와야 볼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유월 십삼일 월요일이 하필 보름달이 뜬 날입니다. 이 보름달은 천문학자들 천적입니다. 달이 환하게 뜨면 별들이 안 보이는 것이죠. 애로사항이 많았다. 그 다음에 또 유월 이십일일이 하지지 않습니까? 하지는 뭐예요? 하루 중에 낮이 제일 긴 날입니다. 그러니까 해가 일찍 떠요. 유월 이십일일 하진날 같은 경우 해가 다섯 시 십 분에 뜹니다. 그럼 실제로는 네 시 반부터는 이미 별들이 안 보이기 시작해요. 먼동이 트기 때문에. 어, 그래서 이러한 삼 대 악조건을 뚫고 이번에 전국 여러 군데에서 한국 아마추어 천문학회 회원들과 함께 우리 대한사랑이 오성결집 공개 관측회를 공동 주최했습니다. 그래서 그 결과 중에 하나는 이미 뉴스에서 다뤘으니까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천문역사 독백 카테고리 열여섯 번째 시간에 또 소개를 했습니다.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이번 오성취루를 사진 찍어서 올렸는데 제가 보기에는 한국 아마추어 천문학회 김지훈 회원이 찍은 사진이 가장 수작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수성부터 토성까지 수금, 화목토 다섯 개를 다 찍은 사진이 거의 없어요. 우리 김지훈 회원님은 달을 포함해서 다섯 개 행성을 정확하게 서울 여의도에서 찍어서 올렸습니다. 여러분들 기억나시죠? 예. 그래서 저는 아주 이때 <laughs> 바빴습니다. 그래서 유월 십육일 날 저녁에 보현산 천문대로 출발을 해서 거기서 밤을 꼴딱 샜습니다. 보현산 천문대 갔다 온 그 동영상을 잠깐 보시겠습니다. 예, 저는 보현산에서 다섯 개를 다 보고 왔습니다. 아, 근데 수성은 <laughs> 진짜 보기 힘들었어요. 근데 수성이 마침 구름 틈 사이로 잠깐 모습을 보여주더라고요. 뭐 제가 보현산 천문대를 찾은 게 거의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일 점 팔 미터 망원경을 보러 어둠을 헤치고, 예, 올라갔습니다. 우리 성현일 박사님이 참 자상합니다. 이것저것 자세한 것까지 구경을 시켜줬어요. 그 중간에 한번 하늘이 열렸다가 흐리다가 다시 열렸다가를 반복했습니다. 근데 한 번에 다섯 개를 보지는 못했지만 어쨌든, 어, 수성, 금성, 화성, 목성, 토성을 다 조금씩 알견했습니다. 예, 그래서 수성까지 확인하고 오성칠우에게 큰 절을 드렸습니다. 예, 저는요, 오성칠우가 꼭 사람 같아요. <laughs> 어떤 존재 같아요. 오성칠우 님하고 부르고 싶어요. 어, 오성칠우 덕분에 제가 사천 년 전 제 선배 천문학자와 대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. 예, 그 점에 대해서 아주 오성칠우 님이 그렇게 고마웠던 것입니다.
현재 제가 있습니다. 우리 선배님을 일깨워줬던 오성칠우를 향해서 제가 지금 지금부터 큰 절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. 오성칠우에게 감사드립니다. 큰 절로 인사드리겠습니다.
큰 절을 드리고 나니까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수성까지 다 봐야 어디 가서 오성칠우를 얘기하지, 제 스스로 보지 않고 어떻게 그 얘기를 하겠습니까? 그래서 보현산 천문대에 오길 잘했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예, 그 다음 천문역사 독백 카테고리 열일곱 번째 시간에는 제가 상생월드센터에 가서 진행했던 그 천체 관측에 대해서 안내했습니다. 제 유월 일정 중에 십팔 일 날 저녁 상생월드센터 부지로 출발해서 밤새 보고, 어, 돌아왔습니다. 예, 상생월드센터는 지금 논산시 상월면에 있죠. 예, 여기서도 일기예보가 나빠서 마치 도박처럼 한번 가봤습니다. 어차피 더 좋은 날은 없을 것 같더라고요.
그래서 금성이라고 해서 매일 새벽에 항상 새벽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.
그래도 그날은 일기예보 사이사이에 해를 그려놔가지고, 아, 이날은 혹시 모른다 해서 이제 행사를 했는데, 아유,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뭐 거의 삼백 명이 넘게 하는데 안 보이면 어떡하나, 그 걱정으로 아주 밤을 지샜습니다.
그 금성은 열 달은 새벽에 보이고 열 달은 저녁 때 보입니다. 수성은 두 달은 저녁 때 보이고 두 달은 저녁 때 보입니다. 이걸 황도라고 합니다. 이거 굉장히 어려운 개념이에요. 칠판에서 가르치면 어려운데 여기서 보면 그냥 선이잖아요. 자, 요, 요 레이저 따라오세요. 지금 요 달 위에 어, 토성 어디 갔어? 여기 있습니다. 여기 토성 보이시죠? 이게 어제는 여기 있었어요, 달이. 어, 토성으로 쭉 가면 여기 목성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화성이 예. 여기, 여기 있죠, 여기? 여기요. 예. 그 다음에 금성이 지금 여기서 떠야 됩니다. 근데 수성하고 금성은 항상 해 언저리에 있어요. 왜? 공전궤도가 작으니까. 그래서 수성하고 금성은 새벽에 보이거나 저녁에 보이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. 이게 태양계 면이에요. 태양계 면. 예. 그 다음에 현재 별자리 배치는요, 지금 아까부터 내 북극성을 제대로 못 봤는데 여기 있네요. 여기. 여기 북극성이 항상 있어요. 예. 지금 북두칠성이 요 밑에 있습니다. 왜냐면 천문도는 하늘을 올려다보기 때문에 동쪽이 항상 왼쪽이 됩니다. 그래서 이쪽이 북쪽이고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서쪽이 되죠. 지도는. 오늘 강행을 하나 마나 했는데 강행을 결정하고 나니까 일기예보가 다 구름기로 바뀌었다가 아까 여기 새벽 한 시인가 두 시에 갑자기 한 시간이 뚫리는 거야.